안 들어가지니? 아, 된다, 된다, 된다. 또 여기서 뭐 다운로드 하라고 하면은 난 진짜 목 그을 수도 있어. 제발. 와, 그래도 상점만 안 부숴 주셨네. 대신 집은 날라갔네. 내 집의 행방은? 맨날, 맨날 초기화 돼. 내 집은. 아니네. 성벽이 날라갔네요. 어우, 어우, 보기 좋게 뚫려있네. 와우. 와, 뒤지네. 데미지 4500퍼고, 스피드가 174. 와, 오지네요. 피통 왜 이래? 이제 내려야 돼요? 내리는 건가? 와, 이거 설마. 어, 여기 다 깔려 있었네. 실화야? 뗏목이 왜 여기 있어? 이거 움직여? 설마? 설마 이거 움직이는 거예요? 당신 실화야? 아니, 뗏목에 집을 지었네? 거의 여행을 떠나듯이 다니고 있네? 근데 지금 옆으로 못 가는 것 같아요. 옆으로 밀고 계셨네? 뭔가 소개 영상 같지 않아요? 뭔가 소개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의 영상이다.
정차합니다. 정차 완료. 그리고 튕겼습니다. 오죠. 하늘이요? 도대체 또 뭔 짓을 하셨길래. 하늘? <laughs> 씨발, 뭐야, 저게. <laughs> 아니, 아니, 씨발, 저게 뭐야. <laughs> 이 위치 무엇이요? <laughs> 와, 저게 뭐야? 야, 새떼도 그냥 저런 새떼가 없는데. 오, 야. 뭐야, 저 낙하산은. 야, 미친. 와, 저게 뭐야. 퍼포먼스 하나? 와, 씨. 또 들어갔어, <laughs> 씨. 아니, 무슨 닭돌기가 이렇게 많아졌어, 갑자기? 아니, 잠깐만, 설마, 설마, 으아! 살려주세요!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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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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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안 쓰러지네. 에이, 씨발. 몰랐는데. 저번에 징계님이 막 해주신다 하시긴 했었는데, 제가 미안해갖고, 뭐, 부탁도 못 드리겠고 해서, 탈수 온다! 일단 부테라 어디 갔니? 저기 있네? 찾으셨네? 아니, 난 어떻게 가? 아니, 저 탈수. 우와! 마비. 아니, 세상에. 오야. 와, 근데 이거 돌았다. 몇 마리가 있는 거야, 이거? 나 꼈다. 어, 빠졌다. 와. Hello. K 누르시고. 아니, 이걸 이렇게? 어, 어지러워.